뜨신 친구들 안녕. 다들 메리한 크리스마스 보내셨나요? 12월 이벤트를 할 때가 왔죠. 바로 이벤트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번 이벤트는 댓글로 먼저 신청을 받고 이달 말, 그러니까 12월 31일 토요일 생방송을 하면서 추첨을 하고 결과를 공지드릴 거예요. 일단 추첨은 멤버십 가입자분들, 즉 유료 회원분들 중에서 15분, 그리고 일반 구독자분들 중에서 5분 해서 총 20분 추첨을 할 거예요. 참여 방식은 지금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에 먼저 멤버십 분들은 괄호를 열고 멤버십 등급을 적어주시고 괄호 닫고 응모 완료 대시 하고 싶은 말 간단히 적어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구독자분들은 응모 완료 대시 하고 싶은 말 간단히 요렇게 남겨주시면 돼요. 이렇게 양식을 꼭 지켜서 남겨주시고요. 구독자 댓글 접수는 12월 29일 자정까지 접수를 받도록 하겠습니다. 멤버십 분들은 당일날까지 받을 거니까요. 지금 당장 혹은 그 당일날 가입하셔도 네네, 멤버십 참여는 인정을 해드리겠습니다. 이벤트 상품은 일단 2년이 넘게 오랜 기간 뜨신 화이팅 등급을 유지해 주신 두 분이 계신데 가을님과 준짱님 두 분에겐 아데렌테 전 색상 패키지를 각각 보내드릴 거예요. 와! <laughs> 그러니 두 분께서는 편안하실 때 언제든지 연락을 주세요. 그리고 나머지 분들은 이렇게 화면에 보시는 대로 이렇게 추첨을 할 거예요. 해서 총 20분이고요. 인원이 많기 때문에 택배는 착불로 진행하니까 양해를 부탁드릴게요. 아무튼 이제 올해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 다들 마무리 잘 하시고 참여 많이 해주시고 건강 잘 챙기시고요. 날이 많이 추워요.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 감기 걸리지 마세요. 네네. 자, 그럼 이따 저녁에 또 생방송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뜨신 친구들 안녕 안녕.